어, 됐어.
이렇게
50분 걸리네, 50분. 매운.
원래 30분 걸리지 않아? 내 목소리가 왜 이러지?
잘한다. 너 치킨 먹을까, 안 먹을까?
치킨 먹을 거야.
어, 먹고 약 먹어, 좀 더.
원래 목소리로 돌아왔어. <coughs>
응? 치킨집에서 시켰다 그래.
치킨집에다 시킨 거 아니야?
KFC에서.
KFC가 뭔데? <laughs> 뭐야? 나 오늘따라 너무 많이 죽는데, 사람을? 가는 곳마다 사람이 있어, 가는 곳마다.
맞나? 오토바이 있어.
Form up on me.
왔다. 아저씨가 나 보고 놀랬어.
에? 왜?
엄마 문 앞에 서 있어갖고.
아, 진짜?
응. 아저씨 콜라도 흘렸네.
콜라 돌렸어? 얼마나 급하게 오면. 아니요, 놀라서 흘린 거 아닐까?
그건 아닌데? 너무 늦게 왔어.
늦게 온 거야? 언제 시켰는데? 나 게임하고 있어서 시킬지도 몰랐어.
1시간 걸렸어.
1시간?
1시간 걸렸어, 1시간.
그럼 내가 게임을 1시간 했다는 거야? 금세? 역시 게임하면은 시간이 빨리 가.
민수야, 치킨 먹으려면 얼른 오라고.
엄마, 근데 나 지금 배그에서 치킨 먹으려고 했는데. 배그에서 1등 하면 치킨 먹어. 아우, 아우, 내 배좀, 아우.
배 힘줘, 힘! 자, 다리 힘주고 다리 들고 해.
<laughs>
다리 들어. 힘줘, 이렇게 들고 해. 아, 어어. 들어, 빨리 들어. 얘 들고 해, 이거.
왜? 나도?
아이, 왜 3초도 못 버텨, 너는.
알겠어, 3초 저기 시작.
1, 2, 3, 4, 4, 4초.
3초 버텼잖아.
2분은 버텨야지, 2분.
오빠가 한번 해봐. 오빠 배그하면서 해봐. 어?
오케이, 나와.
잠깐, 잠깐, 오빠 배그하면서 해봐.
아, 조용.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빠.
배터리 없음 여기.
뭐야, 사람.
배터리 없음 여기. 나 지금 15kill 했어. 대박이지?
그래.
나 혼자 14kill 했다는 거야. 최고 기록 깼어, 최고 기록.
뭐한테 쓸데없이 박스를 많이 줬대?
쓸데없이. 이거 치킨인 거 같은데?
응, 야, 치킨.
이게 치킨이야? 치킨이 뭐 이렇게 생겼어? 치킨이 너무 이상하게 생겼는데?
응, 라면 치킨.
이거 치킨 맞아?
응.
헐.
바바바바바바. 오야, 원 좋아. 원 좋아. 몇 명 남았어? 13명 남았어. 내가 치킨 먹여줄게. 어, 폭탄이!
박스 어떤 거 뜯을까? 이거 자를까?
폭탄 왜 없어?
이거 자를까? 민경아.
어?
박스 이거 찢을까? 이거 찢을까?
이거.
이거 찢을까?
응. 왜 콜라 한 개밖에 안 시켰어?
오야, 로비로 여기.
햄버거 하나만 시켰어, 이거.
아.
콜라 콩 있잖아, 두 개.
나 이거 먹어야 돼.
어, 사람 봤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오빠가 깨주고 있어, 내 걸.
응.
콜라 다 흘렸는데, 엄마?
네.
입구가 테이프로 막아져 있지만?
응.
어디서 흘린 거야?
아저씨가 갖고 오면 콜라 줬지.
어디서 흘린 건데?
민수 햄버거 먹을까? 잘라줘?
안 먹어.
햄버거 안 먹어?
어,
뭐 먹으려고 시켰는데 밥만 먹어.
안 먹어.
오빠 지금 나 게임 해주고 있어.
왜 안 먹어? 엄마 밥 먹고 너 밥 먹어.
안 먹어.
안 먹는데 그냥 놔둬.
민경이 먹으려고 그러?
뭐?
햄버거?
우와. 엄마 콜라 너무 꽉 차 있어.
응. 응?
응, 햄버거 한번 먹어볼래. 어, 왜 안 나와, 콜라가? 콜라가 안 나와. 응.
빨대를 좀 빼야지, 위로.
아, 그래? 빨대 위로 빼면 아예 안 나와.
빨대가 구멍 났나 보지.
아, 여기 구멍 났어! <laughs> 아니, 여기.
괜찮아.
여기.
아니, 여기에 구멍 났어.
여기 구멍 난 거야? 봐봐.
여기 이렇게 갈라져 있죠, 만져보면. 아이.
그러니까 나 이거 왜 이렇게 갈라졌대? 먹지 마. 딴 걸 먹어.
응? 왜?
빨대 갖고 와. 빨리지도 않은 빨대 먹으려고 그래.
<laughs> 아니. 아, 뜯다가 잘못 뜯었나 봐. 왜 이거
민수, 햄버거 밥 먹어.
응, 응.
민경이 먹는다고 그랬나?
어! 먹는다고 했는데 왜?
민경이 밥 먹어.
나 원래 햄버거 싫어하는데 한번 먹어보려고.
반 잘라줘가?
응.
이만큼?
어, 4등분. 아예 3등분.
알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뭐 그런 소리를.
응? 종소리 뭐야? 안녕? 어, 원, 아니.
팀원 죽었어? 아니. 팀원이랑 같이 안 자고. 같이 자는 거.
응? 잘라.
여기 양상추가.
응.
아.
야채 여기 원래 많이 안 들어있어.
아, 누가 썼어? 어디야?
사모님 나갔어. 그래서 경기장 밖에서 죽었어.
어? 야, 보급!
에? 뭐?
나이스 보급. 아이씨, 또 누구야? 어딨어?
사람이 죽이니까 갑자기 뒤에 복음이 나오는데? 오빠, 근데 그거 알아?
뭐?
모바일 배그에 어떤 카드 먹으면 좋은 사람을 살릴 수 있대.
알아.
그리고 헬기도 났어. 헬기 나온 건 몰랐었지?
<gasps> 야, 니 오빠 몸 봐.
뭐야, 이거 설마 모기?
헬기 나온 거?
모기한테 잔뜩 물렸더라.
헬기 나온 것도 알아.
응?
아, 누가 털었어. MK14 먹어야지.
응?
MK14는 역시 연사지.
뚝배기. 아, 헬기 차시. 이게 헬기차 맞나? 아, 왜? 어? 1등이네? 어.
많이 먹어.
응, 이거 먹어.
싫어.
왜 싫어? 이건 닭가슴살 매운 거. 치킨 먹어, 치킨. 흰거 먹어, 흰 하나.
와,
응?
흰 하나 먹어.
1등이다. 엄마, 나 치킨 2번 먹는다? 실제로도 치킨 먹고 게임에서도 치킨 먹는다.
야, 햄버거 너 때문에 시켰는데, 일부러.
나?
아, 얘네 오빠.
먹을 거야. 아휴.
엄마 치킨도 먹어. 나 엄청 많이 됐을걸? 엄마? 왜냐면, 뭐가 엄청 많이 됐냐면, 폭주하고, 헤드샷 마스터, 학살자, 킬스틸러, 돌격. 나는 이렇게 돌격하면서 총을 쏴.
이제 이거 안 매운 걸 치킨 먹는 거야, 이거 매우면.
이거 진짜 오랜만에 했다. 아, 햄버거 맛있네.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우와! 와, 엄청 땄어. 엄청 많이 했어. 대박. 와, 엄청 쌀 짱 많이 해. 와, 대박이다. 이렇게 많이.
다 같이 행복배그 해.
제발! 대박! 아니, 감사합니다. 먹기 성공했어. 와, 어떻게 이렇게 예쁜 옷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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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9레벨이 됐네? 엄마, 여기 이렇게 뚜껑에 콜라 묻어져 있잖아.
음,
그래서 한번 뚜껑을 열어보려고 하는데 콜라가 줄줄 새어서 나와.
음.
이거 뭐.
치킨을 만든 거야, 그거를?
뭐야 이거? 아니 이렇게 주니까 당연히 이렇게 콜라가 셋이.
콜라가 생 걸 알면서 왜 뜯어? 그냥 놔두고 먹어.
이게 안 매운가?
이것도 안 매운데? 조그만 거? 이거 먹어봐.
아, 나 이거 매워.
그러면서 왜 이거 뜯자고 그랬어? 이거 뜯지, 안 먹을 거면.